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쉬운 설명으로 하루 이십오 분 투자해서 자격증 취득까지 한 과정입니다. 저는 강의자 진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일 과목 중에서 이 운영체제 기초 활용, 기출문제 및 예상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기출문제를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일 번은 다음 설명은 무엇에 대한 정의인지 쓰시오. 이렇게 해서, 어, 이 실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부분 이렇게 나오는 거 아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게 객관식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며, 그쵸? 이 프로세스는 어떤 일반적인 프로세스에 의해서 처리되는 사용자 프로그램이죠. 즉 어떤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의미하고요. 어떤 작업 또는 태스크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실행 중인 어떤 프로그램인 거, 그리고 프로시저가 활동 중인 거, 그리고 비동기적 행위를 일으키는 주체, 그리고 피씨비의 존재로서 명시되는 거. 이것을 제가, 어, 이제 말씀을 드리면 프로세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어, 제일 중요한 게 어떤 비동기적 행위를 일으키는 주체라는 것도 체크를 꼭 해주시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상기시키시면서, 어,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 기출문제는 이 프로세스 상태 전이는 이 프로세스가 시스템 내에 존재하는 동안 이 프로세스의 상태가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준비 상태에서 대기하고 있는 프로세스 중에 이 하나가 스-, 스케줄링 되어서 이 중앙처리 장치를 할당받아 실행 상태로 전이되는 과정을 무엇이라 하는지 이렇게 쓰시는 건데요. 어, 이것은 제가 말, 어, 앞에서 또 설명을 드렸는데 이 dispatch라고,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ispatch 이 내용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어, 세 번째 문제인데요. 이 다음은 프로세스들이 이 상태를 상태 전이도로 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로 일 번부터 육 번에 들어갈 알맞은 상태를 보기에서 우리가 골라 쓰시는 건데요. 이때 이 프로세스의 어떤 상태 전이는 이 프로세스 시스템 내에 존재하는 동안에 프로세스 상태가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의 어떤 상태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전, 전이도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 어, 처음에 우리는 어떤 거? 네, 제출인데요. 제출은 이 작업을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작업을 시스템에 제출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는 접수로 넘어가는데요. 이 접수는 이 제출된 작업이 스풀 공간인 디스크의 할당 위치에 저장된 상태, 이것을 접수라고 합니다.
어, 또한 어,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scheduling을 통해서 또 이제 준비로 들어가는데요. 이 준비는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할당받기 위해 이 기다리고 있는 상태로서 이 준비 상태 큐에서 이 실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때 우리가 이 준, 어, 이제, 어, 실행, 그러니까 어, 사 번 이제 실행으로 넘어가면서 dispatch가 발생하고 또 시점이나 시간 초과가 앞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실행에 가면 이 실행은 준비 상태 어떤 큐에 있는 프로세스가 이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실행되는 어떤 상태를 우리가 실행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 실행이 된 다음에는 지금 오 번에 보시면 지금 대기로 가고 있잖아요. 이 오 번에 대기로 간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wait, 그죠? 보류하거나 아니면 블록, 예, 이 부분이 이제 wait로 들어가는데요. 어, 이때는 프로세스의 입출력 처리가 필요하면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가 중단됩니다. 그때 이 입출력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그죠? 깨울 때까지 대기하고 있는 상태. 요것을 우리가 대기, 보류, 뭐 블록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대기라고 하고요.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종료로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terminate 그리고 exit. 그래서 이 프로세스의 실행이 끝나고 프로세스 할당이 해제된 어떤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기출문제에 나왔던 부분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또 상기를 어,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네 번째인데요. 이 네 번째의 어떤 문제를 우리가 보시면 이 프로세스 scheduling 방법 중에 가장 먼저 씨피유를 요청한 프로세스에게 가장 먼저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실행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그죠? 어, 네. 그래서 first in, first out. 그죠? 에프씨에프에스. 이렇게 해서 이 먼저 가장 먼저 들어온 게 가장 먼저 나가는 어떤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프씨에프에스나 아니면 FIFO 요거를 쓰시면 됩니다. 어, 다음은 오 번인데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다음에 설명하는 씨피유의 scheduling 기법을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얘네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어, 규정 시간 또는 시간 조각을 미리 정의해서 CPU scheduler가 준비 상태 큐에서 정의된 시간만큼 각 프로세스에 이 씨피유를 제공하는 시분할 시스템의 적절한 scheduling 기법이라고 나와 있죠.
이것은 어, 뭘까요? 네, 여기 나와 있죠? Round robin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부분은 어떤 선점 스크, scheduling의 어떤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선점 scheduling은 이 하나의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그죠? 실행하고 있을 때 우선순위가 높은 다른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강제로 뺏어서 사용할 수 있는 scheduling 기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선점 scheduling의 이 round robin 이 부분을 우리가 설명하고 있고요. 이 선점 scheduling에는 에스알티라는 것도 있죠. 그래서 에스알티는 뭐였죠? 네, 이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남은 시간과 이 준비 상태 큐에 새로 도착한 이 프로세스의 실행 시간을 비교해서 가장 짧은 시간, 실행 시간을 요구하는 프로세스에게 씨피유를 할당하는 어떤 기법? 이것을 우리가 뭐였죠? 에스알티. 그리고 우리가 거기엔 다단계 큐, 다단계, 다단계 피드, 피드백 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이 선점형 scheduling에는 이 에스알티, 여기서 나와 있는 round robin, 그리고 다단계 큐, 다단계 피드백 큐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다단계 큐는 뭐였을까요? 네, 이것은 이 프로세스를 특정 그룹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경우에 이 그룹에 따라 각기 다른 준비 상태 큐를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리고 또 다단계 피드백 큐가 있는데요. 이것은 특정 그룹의 준비 상태 큐에 들어간 어떤 프로세스가 다른 준비 상태 큐로 이동할 수 없는 다단계 큐 기법을 준비 상태 큐 사이를 이동할 수 있도록 개선한 어떤 기법을 우리가 다단계 피드백 큐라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우리가 예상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예상 문제는 이제 예상할 수 있는 어떤 문제들을 한번 체크를 해본 건데요. 음, 첫 번째는 우리가 어, 컴퓨터와 하드웨어, 컴퓨터 하드웨어와 이 사용자를 연결시켜서 사용자로 하여금 컴퓨터 시스템을 이용하고 응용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수적인 프로그램. 이걸 뭐라고 했죠? 네, 우리가 배우고 있는 네, 과목 중에 하나, 그죠? 운영체제죠. 운영체제. 그래서 이 운영체제를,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운영체제, 그래서 이 효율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는 거, 그죠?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도 있고, 사용자가 컴퓨터를 편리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하는 여러 프로그램의 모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운영체제라고 하죠.
그리고 다음은 이 운영체제의 성능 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로 일에서 사에 들어갈 가장 적합한 용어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때 한번 보시면 이 운영체제의 성능 평가 기준에는 뭐뭐가 들어가죠? 어, 그죠? 첫 번째는 처리 능력, 그죠? 처리 능력, 아, 신뢰도, 그죠? 신뢰도, 사용 가능도, 처리 능력, 반환 시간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어, 왜냐면 지금 일, 이, 삼, 사로 들어가 있죠. 이 부분에 맞춰서 써야 되니까요. 어, 뭐뭐는 시스템이 주어진 문제를 얼마나 정확하게 해결하는가를 나타내는 척도, 당연히 신뢰도겠죠. 두 번째는 시스템을 얼마나 빨리 사용할 수 있는가의 정도를 나타내는 거, 사용 가능도. 삼 번은 일정 시간 내에 시스템이 처리하는 일의 양의 수치가 높을수록 좋는 거. 이게 뭐야? 처리 능력이 높을수록 좋죠. 그리고 시스템의 작업을 의뢰한 시간부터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걸린 시간으로 수치가 작을수록 좋은 거는 당연히 빨리 이제 이동이 돼야 되니까 반환 시간이죠. 반환 시간. 네. 그래서 시스템 작업이 의뢰한 시간부터 처리가 완료된 시간까지 걸리는 시간, 그거를 반환 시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삼 번인데요. 음, 다음이 설명하는 윈도우즈의 어떤 특징을 쓰시는 것입니다. 어, 윈도우즈의 특징, 이건 뭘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 우리가 보기를 보시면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멀티태스킹을 하면서 운영체제가 각 저거, 작업의 씨피유 이용 시간을 제어해서 응용 프로그램 실행 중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면 해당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시키고 모든 시스템의 자원을 반환하는 방식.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요? 하나는 응용 프로그램이 씨피유를 독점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다운 없이, 형상 없이 이 더욱 안정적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어떤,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의 어떤 특징은 네, 선점형 멀티태스킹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 선점형 멀티태스킹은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멀티, 멀티태스킹을 이렇게 하면서 이 운영체가 각 작업의 씨피유 이용 시간을 제어해서 이 응용 프로그램의 실행 중 문제가 발생하면 이 해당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시키고 모든 어떤 시스템의 자원을 반환하는 방식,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선점형 멀티태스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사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하드웨어를 보호하고 있고 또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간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담당하고요. 이 프로세스, 씨피유 scheduling을 관리하고 또 기억장치 관리, 파일을 관리하고 입출력 관리, 그리고 프로세스 간 통신, 그리고 데이터 어, 전송 및 변환 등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유닉스의 구성 요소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유닉스를 구성하는 거에는 뭐뭐가 있었죠? 네, 커널, 뭐 쉘, 유틸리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 요거는 어떤 내용일까요? 네, 커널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유닉스의 어떤 핵심적인 어떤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하드웨어를 보호하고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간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담당하고 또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기억장치, 뭐 파일, 입출력, 프로세스 간 통신, 그리고 데이터 전송 및 변환 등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커널이라고 하고요. 쉘은 뭘까요? 쉘. 네, 쉘은 이 사용자의 명령을 인식해서 프로그램을 호출하고 명령을 수행하는 명령어 해석기죠. 그리고 또 이 시스템과 사용자 간의 인터페이스를 담당하는 것, 이것을 쉘이라고 했습니다. 또 유틸리티 프로그램은요. 유틸리티 프로그램은 이 일반 사용자가 자, 작성한 응용 프로그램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어떤 도스에서의 외부 명령어에 해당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유틸리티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리눅스의 구성 요소 중에서 우리가 어 한번 이 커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이 다음이 설명하는 유닉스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앞에서 제가 또 설명을 했는데 첫 번째는 사용자의 명령어를 인식해서 이 프로그램을 호출하고 명령을 수행하는 명령어 해석기. 그죠? 그리고 시스템 사용자 간의 인터페이스를 담당한다. 또 주기억 장치에 상주하지 않고 명령어가 포함된 파일 형태로 존재하며 보조기억 장치에서 교체 처리가 가능한 것. 이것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명령어 해석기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번인데요. <clears throat> 음, 이제 육 번은 윈도우즈의 기본 명령어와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서로 관련 있는 것끼리 연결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시험에 좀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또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이 카피는 뭐죠? 카피는 네, 파일을 이렇게 복사하는 거. 그죠? 그래서 뭐 이런 어떤 뭐 디렉터리로 복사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그래서 카피는 복사. 그리고 두 번째 타입. 어, 이것은 뭐죠? 타입. 이거는 어, 네, 파일의 어떤 내용을 표시하는 거. 파일의 내용을 쭉 표시하는 거 타입이라고 하고요. 랜은, 랜은 뭘까요? 랜.
음, 알이엔은 뭐죠? 네, 알이엔은 파일의 이름을 변경할 때 알이엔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씨엘에스, 씨엘에스는 내용을 싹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칠 번은 다음은 윈도우즈 명령 프롬프트에서 dir 명령을, 디아이알이 뭐죠? 예, 현재 디렉토리의 파일의 목록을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dir 명령을 이용해서 현재 디렉토리 파일 목록을 한 화면의 단위로 표시하려고 한대요. 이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옵션을 쓰시오. 이것은 뭘까요? 음. 어, dir 해서 우리가 단위로 표시할 거면 옵션을 쓸 때 이 P를 사용합니다. P. 그래서 이렇게 P를 쓰시면 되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닉스에서 이 사용하는 명령 중에 엠케이디아이알과 알엠디아이알의 기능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엠케이디아이알은 네, 디렉터리를 생성하는 명령어입니다. 엠케이디아이알은 디렉터리를 생성하는 명령어. 그러면 알엠디아이알은 네, 네, 그래서 디렉터리를 삭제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엠브이도 있어요. 엠브이. 엠브이는 뭐였죠? 네, 파일을 이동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분도 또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요. 또 엘에스도 있는데요. 이것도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엘에스는 현재 디렉터리의 파일 목록을 표시하는 거. 그죠? 리스트를. 다음은 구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서 이 가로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명령어를 어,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가로에 들어갈 명령어. 네, 그러면 어떤 걸까요? 네, 윈도우즈의 기본 명령어로서 파일의 내용 중 지정한 문자열을 찾을 때 사용하는 거. find죠, find. 네, 사용자 예는 이렇게 어, 가나다, 뭐 이것을 파일의 내용 중 가나다 문자열을 찾을 때 이렇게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find, 가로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뭐죠? 네, find. 사용 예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네, 문자열을 찾는 어떤 부분이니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십 번 유닉스에서 현재 디렉터리에 있는 파일 일 점 티엑스티 파일을 이렇게 dir 디렉터리로 이동하되 파일명을 파일 이 점 티엑스티를 변경해서 이동하는 명령문입니다. 이 가로로 들어가, 가로에 들어갈 알맞은 명령어를 쓰시오. 그쵸? 제가 이동할 때 엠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엠브이, 엠브이, 그죠? 그래서 엠브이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은 십일 번이고요. 다음은 유니-, 리눅스, 유닉스 기본 명령어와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서로 관련 있는 것끼리 연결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어, 그 부분을 한번 볼게요. 씨에이티는 뭘까요? 네, 파일 내용을 화면에 쭉 표시하는 것을, 어, 씨에이티라고 하고요. 또, 어, 에프에스씨케이는 뭘까요? 네, 얘는 파일 시스템을 검사하고 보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에프에스씨케이, 뭐 디브이, 에스디에이 원 뭐 이렇게 나오면 기록된 모든 파일을 검색하고 뭐 보수하는 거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킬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음, 이 프로세스 고유 번호를 이용해서 프로세스를 종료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종료할 때 이 고유 번호를 이용해서 종료할 때 이것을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엘에스는 앞에서 말씀드렸죠. 현재 디렉터리의 파일 목록을 쭉 표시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뭐 씨디는 뭐 디렉터리 위치를 변경하는 거, 뭐 씨피는 파일을 복사하는 거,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있죠. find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파일을 찾는 거, 이런 거 시험에 나오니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새로 들어온, 어, 프로그램과 또 데이터 주기억 장치 내에 어디에 놓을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한 주기억 장치 배치 전략 어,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첫 번째는 네, 최초 적합, 그죠? 퍼스트 핏, 그 다음에 최저 적합, 베스트 핏, 그다음 최악 적합은 worst fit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최초 적합은 뭘까요? 네, 이 프로그램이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빈 영역 중에서 이 첫 번째 분할 영역에 배치시키는 방법. 이것을 최적, 최초 어떤 적합이라고 하죠. 그럼 최적 적합은요? 베스트 핏. 프로그램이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빈 영역 중에서 이 단편화를 가장 작게 남기는 분할 영역에 배치하는 방법. 단편화가 뭐였죠? 단편화? 이 단편화는 이 주기억 장치에 분할된 영역에 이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를 할당할 경우에 분할된 영역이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보다 작거나 커서 생기는 빈 기억 공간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 단편화를 방지하기 위한 거. 이것을 최적 적합이라고 하고요. 그럼 최악 적합은 뭘까요? 네, 프로그램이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빈 영역 중에서 이 단편화를 가장 많이 남기는 분할 영역에 배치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최악 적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십삼 번은 다음은 이 scheduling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때 가로 일과 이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를 우리가 쓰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로 한번 볼게요. scheduling은 프로세스가 생성돼서 실행될 때 필요한 시스템의 여러 자원을 해당 프로세스에게 할당하는 작업입니다. 이때 프로세스의 scheduling 기법은 비선점 scheduling이죠. 그리고 또 선점 scheduling 두 개가 있죠. 비정, 비선점 scheduling과 선점 scheduling. 그러면 어, 비선점 scheduling은 뭘까요? 네, 비선점 scheduling은 이미 할당된 우리가 뭐죠? 네, 씨피유를 다른 프로세스가 강제로 빼앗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없는 scheduling 기법이죠. 이것을 우리가 비선점 scheduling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얘는 우리가 비, 어, 어, 이제 빼앗아 사용할 수 없는 scheduling 기법. 그래서 뭐뭐가 있었죠? 에프씨에프에스 똑같은 FIFO 같죠. 그래서 준비한 상, 준비 상태 큐에 도착한 순서에 따라서 차례대로 씨피유를 할당하는 기법이 있었고, 또 에스제이에프가 있었죠. 우리 비선점 scheduling에는. 그래서 준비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는 프로세스 중에서 실행 시간이 가장 짧은 프로세스에게 먼저 씨피유를 할당하는 기법. 그래서 에스제이에프라고 있었죠. 그리고 에이치알엔 해서 또 실행 시간이 긴 프로세스에 불리한 어떤 에스제이 기법을 보완하기 위한 것으로서 대기 시간과 서비스 어떤 실행 시간을 이용하는 기법. 그래서 에이치알엔. 그리고 또 우선순위가 있었죠. 강제로 빼앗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준비 상태 큐에서 기다리는 프로세스마다 우선순위를 부여해서 그중 가장 높은 프로세스에게 먼저 씨피유를 할당하는 기법. 그래서 우리가 비선점 scheduling은 에프씨에프에스, 그 F, 같은 FIFO, 또 에스제이에프, 에이치알엔, 우선, 우선순위 이렇게 있었죠. 다음은 우리가 어, 뭐 있죠? 이제 이 하나의 이 번이죠. 하나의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실행하고 있을 때 우선순위가 높은 다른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강제로 빼앗아서 사용할 수 있는 scheduling 기법 뭐였죠? 네. 선점 scheduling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선점 scheduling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종류가 뭐 있었죠? 네, 에스알티, round robin, 다단계 큐, 그 다음에 다단계 피드백 큐 이렇게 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십사 번은 어, 다음은 이 페이지 교체 전략과 개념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관련 있는 것끼리 연결하시면 되는데요. 이 에프아이에프오는 앞으로 가장, 어, 가장 먼저 들어와서 가장 오래 있었던 페이지를 교체하는 기법이고요. 엘에프유는 사용 빈도가 가장 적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기법. 그리고 엔유알은 뭐였죠? 최근에 사용하지 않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기법이고요. 오피티는 앞으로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페이지를 교체하는 기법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가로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가장 적합한 영어, 용어를 쓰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프로세서에 의해서 처리되는 사용자 프로그램, 즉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의미하고요. 어, job 또는, 어, 어, 또는 task, 그죠? 라고도 하죠. 그리고 다음과 같이 여러 형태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어, 실, 실기억장치에 저장된 어떤 프로그램, 그죠? 그리고 어, 프로세서가 할당되는 실체, 그리고 운영체제가 관리하는 실행 단위, 그리고 실행 중인 프로그램. 이것을 우리가 프로세스라고 하죠. 어, 마지막 십육 번은 다음 보기에서 제시된 스케줄링 기법을 비전, 비선점 스케줄링 기법과 선점 스케줄링 기법으로 구분해서 쓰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앞에서도 이거는 설명한 거니까 비선점 스케, 스케줄링 기법에는 뭐 에이치알엔, 에프아이에프오, 그죠? 그리고 우선순위 에스제이에프가 있고요. 그리고 선점형 스케줄링에는 알알, round robin, 다단계 큐, 에스엘티, 에스알티, 그리고 다단계 피드백 큐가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